This is the farthest I can take you on company space bucks, Robin. You sure you want this? The research isn't everything.
It is to me. And Sam. I need to know what happened.
The meteor storm.
I can use it for cover from Alterra's eyes.
<sighs> Gonna miss you, Robin.
I'll find my way back.
Approaching forty-five forty-six feet. Surface temperatures. Drop pod deployed. Welcome to forty-five forty-six feet. Enjoy your stay.
마지막 날을 남기고 셔틀은 부서져 버린 것 같습니다. 하늘에서는 유성우가 계속 쏟아지는군요. 군데군데 먹을 것들도 떨어져 있고. 자, 이번에 할 게임은 전작 서브노티카의 후속작이라고 알려진 빌로우 제로입니다. 시작과 함께 유성폭풍을 뚫고 로빈이라는 여성은 칼이라는 남성분의 도움으로 알테라의 눈을 피해 행성 사오사육 비에 착륙했습니다. 어, 아직 무슨 내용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얼른 탈출해야 할 것 같군요.
New blueprint synthesized.
오, 물도 있고 조명탄도 있는데 뭔가 초반이라 그런지 약간 화면이 흔들리는 것 같습니다. 이런저런 대화 기록이 있었는데 유성우가 떨어지지만 일단 자료는 읽어봅니다. 잭과 아이시스가 보낸 제노웍스의 향방에 대한 글입니다. 뭔가 연설하는 듯한 혹은 해명하는 듯한 어투로 적혀 있었는데 글만 보면 제노웍스라는 업체가 알테라에 합병된 것 같습니다. 알테라가 자신들을 매수한 것이 아니라고 하지만 아마 모종의 계약으로 팔아넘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배지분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 설명은 좋은 뜻으로 적혀 있지만 더 위험을 감수하며 강제로 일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군요.
이 피디에이의 왼쪽을 보면 제노웍스라고 적혀 있는데, 이런 피디에이를 만들던 회사가 제노웍스고 전작보다 더 강해진 알테라가 제노웍스를 합병하며 피디에이도 자신의 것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음, 이런 내용이긴 하지만 전반적으로 알테라가 더 강해졌다는 것 외에는 따로 알만한 자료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샘이라는 탭이 있는데, 앞서 주인공인 로빈을 이 행성까지 데려다준 칼과의 대화를 떠올려보면 로빈은 샘을 위해 이곳까지 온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샘의 탭에 있는 것의 제목은 부고로 행성 사오사육 비의 로봇공학 부서장과 알테라 주식회사 회장을 대표해 사만다 아유의 사망 소식을 전하며 사고는 본인의 부주의로 일어났다고 합니다. 그 외에 보험 관련된 내용도 적혀 있는데 대충 보자면 사만다 아유, 아마 사만다를 샘이라는 애칭으로 부르는 것 같습니다. 주인공 로빈의 언니인 샘이 행성 사오사육 비에서 어떠한 사고를 당해 죽은 모양입니다. 하지만 자세한 사정을 알려주지 않아 로빈은 비밀이 있을 것이라 생각했고 그 비밀을 해결하기 위해 이 행성까지 날아온 것 같군요. 보면 알겠지만 여전히 알테라는 더러운 구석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다른 탭들도 대충 둘러보고 있었는데
Hypothermia imminent.
어, 뭐야? 피디에이가 갑자기 경고를 주길래 뭔가 했더니 불과 멀리 떨어져 있으면 추워서 온도지수가 계속 떨어지는 모양입니다. 허, 지난번에는 산소와의 싸움이었는데 이번에는 온도와의 싸움인 모양입니다. 장비 관련 부분은 넘기고 극지 생존 간행물에 대해 읽어보았습니다. 제노웍스에서 일하는 제노워커를 위해 만들어진 간행물로 제노웍스 피디에이에 딸려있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생존 체크리스트를 보니 안전한 환경을 찾고 응급처치를 하고 보급품을 찾으며 자원에 대해 조사하라고 하는군요. 그 뒤에는 집을 짓고 장비를 만들고 구조될 때까지 대기하라고 합니다. 어, 결국 전작에서 했던 것과 같은 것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부분인 지표면 탐험과 관련된 내용을 보면 강풍으로 저체온증이 발생할 수 있으니 피난처나 온천을 찾으라고 하는군요. 또 점심이나 따뜻한 음료를 챙기고 옷을 겹쳐 입으라고 합니다. 지금은 딱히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피디에이의 말에 따라 물건들을 챙기고 안전한 곳까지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다행히 여기저기 먹을 것을 많은데, 음, 저만 그런가요? 전작에 비해 뭔가 모션이 다이나믹해지면서 약간 멀미나기 쉬워진 것 같습니다. 다행히 저는 쓰리디 멀미가 거의 없어서 괜찮지만 보기 힘드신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일단 바다를 향해 가보는데 이상한 꽃이 있군요.
Holy smokes! That did not go as planned. I should find a way into the water and get to the drop pod.
갑자기 로빈이 화를 내며 물속에 있는 낙하포드로 들어갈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합니다. 어, 일단 생각했던 대로 바다를 향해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꽃들이 이어진 곳에 길이 있을 테니 달려가 봅니다. 뭐야, 바로 앞이었잖아? 바로 바다에 도착했습니다. 와, 이거 오히려 물속에 들어오니 훨씬 움직임이 나은데요? 바닥에는 석영도 떨어져 있고 광석류들도 훨씬 리얼해졌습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보는 피퍼와 고리고기였나? 뭐 그런 물고기들도 있군요.
New creature discovered.
예쁜 해초밭을 지나가다 보니 낙하포드가 보입니다.
Found the drop pod.
들어가 보는데 새로운 대화가 들어왔군요.
I want to offer my sincerest condolences on the passing of your sister. I got to know Sam better towards the end of my mandate with Alterra on forty-five forty-six B, when we were thrown together as basemates at Outpost Zero.
릴리안이라는 여성분으로부터 온 연락으로 샘과는 전초기지 제로에 있을 때 가까워졌다고 합니다. 릴리안도 샘의 죽음이 부주의라는 것을 납득할 수 없다고 하는군요.
She spoke often and fondly of you. I thought you should know.
더 많은 정보를 주고 싶지만 알테라가 계약을 해지한 후 접근이 차단되었다고 하며 과거 자신의 본부였던 라디오 타워가 있는 델타로 가보라고 합니다.
It didn't sit right with me when Alterra blamed Sam's death on negligence. The Samantha I U I met was many things. Kind, clever, devoted to her work, but never negligent.
음, 확실히 샘의 죽음에 뭔가가 있는 것 같습니다.
I wish I could offer you something more substantial, but my access to the camps, as you see.
샘의 메시지도 있는데 좀 많긴 하지만 한번 보기로 합니다.
Lillian Bench.
Robin, guess what? I got the job. I'm going to forty-five forty-six B.
첫 번째 메시지에서는 샘이 취직했다고 하며 행성 사오사육 비에 갈 것이라고 합니다.
Now I'll be able to improve the mechanical avian amphibian under real-world stress conditions. Listen, I know your stance on Alterra, but I just hope you're happy your sis is happy.
주인공은 예전부터 알테라를 싫어했던 것 같지만 샘은 결국 알테라에 취직한 모양이군요.
I sure hope my sis is happy. I can't wait till we talk again.
그렇게 샘은 주인공에게 인사와 함께 포테이토라는 멍뭉이를 남기고 행성으로 향했습니다.
Oh, I wanted to ask you something. Can you watch my Augie while I'm away? I need someone I can trust to look after.
four five four six B to Robin. Come in, Robin. <laughs> Remember when we used to play old-timey Space Explorer? This is kinda like that, but it's even harder to communicate.
다음 메시지에는 샘이 펭귄 같은 로봇과 함께 찍은 사진이 동봉되어 있었습니다.
Well, let's see. I got your last message. Alterra is not, as you put it, Alterraizing me. Things are going well.
스파이 펭글링이라는 로봇을 만드는 일을 하고 있다며 또 누군가와 썸 타고 있다고 하는군요.
My project has a new name. Say goodbye to the mechanical avian amphibian and hello to spy penguins.
그리고 주인공이 일하는 제노웍스가 약간 위기에 처해 있다고 합니다.
We're training the bots to mimic the creatures. Check out the photo. And I think I'm kinda seeing someone.
음, 대충 스파이 펭글링이라는 로봇이 아마 저 사진에 찍힌 펭귄 같은 로봇인 것 같습니다.
I know it's not like you could just find a date, let alone on a mostly uninhabited water planet, but hey, actually, you know what?
이것들도 단서가 될진 모르겠지만 기억해두기로 합니다.
Hey, Robin, I, I got your Augie photo. Thanks so much for taking care of him, even though he's a cranky potato. Hey, the nickname actually fits that way. A cranky potato. I know he can be a handful, but I really appreciate it.
샘의 메시지 삼 번에 보면 포테이토 사진을 보내줘서 고맙다는 말과 함께 펭글링 하나가 뭔가를 찾아냈다고 합니다.
I'm a bit worried about my other baby, the mission. One of my penguins found something, something big.
하지만 알테라는 별로 볼만한 게 없다고 하는데 이에 대해 샘은 주인공의 알테라에 대한 생각이 맞을지도 모른다고 하는군요.
But Alterra is just like, nothing to see here. Honestly, kinda glad you can't answer so you can't, you know, rub it in my face.
또한 샘의 프로젝트뿐 아니라 안전도 위태롭다고 합니다.
Go ahead, bask in the fact that you were a little bit right about them.
그리고 이때쯤 제노웍스가 알테라에 인수된 모양입니다.
My project is on the line. Hey, Robin. <sighs> I'm sorry my last message was so awful. I've been under a lot of stress. I'm not sure what's going on with anything.
다음 메시지를 보면 지난번 메시지는 실수였다는 식으로 말합니다.
Can't really talk about it either. Oh, and I'm definitely not dating anyone on this water planet.
사귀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데 음, 우울증인 건가?
Don't know what I was thinking there.
뭔가 불안한데?
I'm sorry. Hey, Robin. I, I really need someone to know. I'm afraid something terrible is gonna happen. You were completely right about Alterra, okay?
마지막 메시지를 보면 뭔가 끔찍한 일이 벌어질 것 같다고 합니다.
You were right. I was wrong.
그리고는 알테라에 대한 것은 주인공의 말이 맞다고 하는군요.
A cat should be called Potato. I admit it.
거기다 지금까지 멍뭉이인 줄 알았는데 포테이토는 양이었다고 합니다.
Mm, sorry. Bad attempt at a joke. I just...
아니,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샘은 카라에 감염된 채 얼어붙어 있는 레비아탄을 찾았다고 하며 알테라는 이것을 악용하려고 하는 모양입니다.
I don't know what to do. I guess I should just come out and say it at this point. Said this much already. We found a frozen Leviathan that's infected with Kharaa.
답장을 정말로 바란다고 했지만 아마도 이것이 마지막 메시지가 된 것 같군요.
Alterra thinks they can use it for some weapons, experimental treatments, a whole range of things. But one end of the range
갑자기 메시지가 너무 많이 떠서 좀 정신없긴 했지만 정리하자면 샘은 처음에 주인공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알테라에 취업해서 과거 서브노티카의 배경이었던 행성 사오사육 비로 출장 온 모양입니다. 그곳에서 펭귄과 유사한 스파이 펭글링이라는 로봇을 만들었는데 그 로봇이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하지만 알테라는 그것을 숨기려 했는데 어쩌면 이것이 카라와 관련된 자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비밀을 알아가던 샘은 점점 안전이 위태로워졌고 끝내 카라에 감염된 레비아탄을 알테라가 악용할 것 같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쩌면 이 비밀을 알아서 혹은 이를 막기 위해 분투하다가 알테라에게 죽임을 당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인지 샘의 동료였던 릴리안의 말대로 델타라는 곳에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Well, Sam, I guess I might as well gather some tools and resources before starting my search. Hope that radio tower's as easy to spot as Lil said.
기존과 동일하게 물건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으니 바다 좀 탐방해보기로 합니다.
Mm.
오, 예쁘다. 석회암이 있는데 훨씬 리얼해졌군요.
Should be able to use this.
Ribbon plants contain electrolytic materials that can be used in energy storage.
리본 식물이라는 것을 줍자 피디에이가 리본 식물은 에너지 저장에 사용되는 전해질을 포함하고 있다고 합니다.
New creature discovered.
뭐 배터리 같은 식물인 걸까요? 오랜만에 보는 불의 고기도 잡아가고 이것저것 구경해보기로 합니다. 그런데 이 행성에도 이렇게 커다란 얼음 땅이 있었던 모양입니다. 뭔 소리야? 뭐지? 헉! 방금 지나가다가 무슨 펭귄 같은 것을 본 것 같습니다. 어디 갔지? 분명 봤는데. 하늘에서 비인지 눈인지가 쏟아져서 바다 광경이 훨씬 아름답군요. 기지로 돌아왔더니 개인 기록이라고 하며 넉넉한 광물이라는 제목으로 로빈이 기록한 자료를 볼 수 있었습니다.
I was a little nervous about dropping into an unknown area, but luckily, this biome seems to have an abundance of minerals I can use for tools and upgrades.
알 수 없는 구역에 떨어졌지만 광물이 풍부해서 이것저것 만들기 쉽다고 합니다.
I didn't want another situation like Byzantus five. When Xenoworks dropped me off, there were barely any resources.
비잔토스 파이브와 같은 상황이 생기질 않길 바란다는데 과거에 로빈은 나이프 한 자루와 피디에이만으로 살아남았던 적이 있다고 합니다.
I survived off the land for three months with just a knife, my lucky P D A, and some rope. I am still kind of proud of that, though.
음, 유경험자였다니. 일단은 우선적으로 이 주변을 좀 보고 어디로 가야 할지 정해야 할 것 같습니다.